안녕하세요. 민서입니다. 이거 어딨어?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너 왜 나니? 할로윈 지났으니까 가. 아. 자, 오늘은 제가 한번 빛나는 빛나는 뭐라 해야 되지? 일단 불 꺼도 빛나는 어쩌고저쩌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펜, A4 용지, 같은 직사각형 종이, 그리고 말랑이. 대신 말랑이가 그냥 말랑이면 안 돼요. 아무 공기 말랑인데 때리면 이렇게 빛나는 거. 이거 이름 이거여야 합니다. 이렇게 던져주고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제일 먼저 A4 용지, 일단 직사각형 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오. 근데 이거 너무 반듯하게 안 접어도 돼요. 됐어. 제가 원하는 그림을, 원하는 모양을 그려줍니다. 저는 핫도가 좋아하겠습니다. 핫뚜, 핫뚜, 핫뚜로 그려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색칠을 해도 되는데 색칠하면 별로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오려줍니다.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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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다 올렸죠? 그래서 제가 말 안 해준 게 있는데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밑에 평평한 게 있어야지 세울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평평하게 세우신 분들 이거까지 잘라주셔야 되고. 그래요. 일단 저는 싹둑, 짝둑 됐습니다. 이렇게 됐으니까 똑같은 모양을 맞춰놔야 되거든요. 일단 이렇게 미리 모양이 반대로네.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하면, 자, 이제 얘는 차례가 아닙니다. 나 여기다 뭐 글씨 같은 거 쓰고 싶으면 써도 돼요. 저는 글씨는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시 잘랐던 종이 가져오고, 자, 비상일 수 있으니 두 겹을 비상으로 잘 다 못 쓸 수 있으니까 원하는 두께만큼 접어주세요. 대신 그 두께는 이렇게 세우면 여기하고 아까 또 이거랑 합치는 부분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단 원하는 만큼 접으세요. 접어주세요. 저는 한 이 정도 접겠습니다. 쑥.
이렇게 잡고 이거를 선을 잘라줍시다. 자, 두 개로 잘랐습니다. 하나는 비상용으로 자른 거예요. 그리고 일단 다 됐으니까 테이프, 아 맞다. 준비물 하나 더 있지? 테이프 나와주세요. 두두두둑. 오케이. 테이프 널 잘라주겠어. 싹둑. 자, 이거를 좀 짧게 자를게요. 짧게 잘라서 이렇게. 응? 잠깐만요. 높이 조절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제대로 이렇게 해서 아까 자른 거 있잖아요. 자른 것들. 자, 이렇게 하기 전에 이거를 또 여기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옆에 두 개 자른 걸로 붙여줍시다. 이렇게 붙이고 또 테이프를 작게 잘라서 자, 여기, 뭐, 이쪽에 딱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붙여주고, 그리고 직각이 되는 부분은 보면요, 딱 붙이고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도 쏙쏙쏙쏙 붙여주면 이렇게 일단 될 거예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붙여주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다 붙였거든요. 근데 지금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짝둑 하고 잘라서 테이프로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미리 붙이지 마세요. 일단 아까 나왔던 할로윈 특집 지난 유령 말랑이를 싹둑 여기 안에 있는 이런 구슬을 빼주세요. 아! 안 돼! 됐다. 이거를 어디였어? 여기 쏙 넣어주세요. 그럼 이만큼만 넣고 이렇게도 해도 벌써 이렇게 되죠. 이런 걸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놓은 이렇게 넣어놓고 그리고 맑게 또 다시 해주세요. 붙여주세요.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오, 왜 이래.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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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됐어. 와! 완성! 이거 밤에 불 끄고 잘 때 옆에 두고 자면 예쁠 거예요. 아, 왜 눈치가 꺼지지? 아! 안녕.